창세기 5장 1절부터 5절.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 모양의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샬롬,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5장 1절로 32절의 말씀, 아담의 계보, 아담의 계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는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소위 에덴의 동쪽, 무엇이었습니까? 두려웠어요. 그 두려움의 문제를 성을 쌓음으로 해결하려 했죠. 하지만 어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가인은 그 두려움의 문제를 성을 쌓음으로 해결할 수 없었고요. 하나님을 자신의 성으로 삼았어야 했죠. 자, 또한 어떻습니까? 에덴 동쪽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 속에서는 일부 다처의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어긋남의 이야기도 있었고, 더 나아가 자기 탐욕과 자기 욕망으로 말미암아 뭔가를 이루었다라는 소위 라멕의 노래, 얼마나 허망합니까? 자신의 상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을 죽였다라는 이것을 노래하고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 자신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이 자기를 해하는 자들은 77배로 갚으시리라 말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자기 생각이죠. 자기 착각이죠. 그만큼 자기 탐욕과 욕망의 이야기로 가득 찼던 에덴 동쪽의 삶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그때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무엇이었습니까? 에노스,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우리는 진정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자, 그 본문 속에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요. 완전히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란 무엇이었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각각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시면서도 어때요? 일체, 하나됨이죠.
정말 신비한 이야기 아닙니까? 하지만 너무나도 분명한 이야기 아닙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서로의 사랑과 서로의 신뢰와 서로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나아가는 그러한 너무나도 정말 하나된 삼위일체 그 신비한 이야기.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었죠. 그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습니다. 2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사람, 아담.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에노스, 사람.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하나님의 소망이 보이셔야 됩니다. 사람으로 지으셨다니까요. 어떤 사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소망이 이 말 가운데 가득가득 담겨져 있지요. 3절, 아담은 130세의 자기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자, 미묘한 변화가 보이십니까? 1절에서는 하나님의 모양, 곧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단 말이죠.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이잖아요. 근데 3절 어때요? 130세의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자기의 형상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 말에는 아주 미묘한 긴장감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모습 가운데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은혜의 한 자락을 자기의 모양, 곧 가인이 아닌 셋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상하셨다라는 뜻이잖아요. 그 형상의 이야기, 하나님의 형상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져 나아가고자 하는 간절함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부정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이 자기의 모양은 무엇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진 그 원죄, 죄인의 모습이 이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 두 가지 아주 긴장된 의미가 자기의 모양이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죠. 다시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회복하고자 하는 그러한 은혜의 몸부림의 이야기도 있고요. 여전히 우리들의 원죄, 악한 본성으로 인하여, 죄악된 본질로 인하여 자기의 형상으로, 자기의 모양대로 그렇게 깨져버린 모습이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이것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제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 가운데서의 그러한 족보와 오늘 본문을 비교한다면 너무 단조로워요. 낳았고 죽었더라, 몇 세 동안 살았더라, 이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자, 저 뒤쪽으로 가서 오늘 두 사람에 좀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에녹 그리고 라멕이에요. 자, 제가 아주 의도적으로 두 사람을 보고자 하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이미 나왔던 동명이인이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요. 이름은 똑같지만 삶의 모든 모습이 완전히 다른 동명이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야기가 믿음의 족보, 아담의 계보를 통하여서 어떻게 이루어 나아가고자 하는가, 이걸 좀 보고자 합니다. 21절로 내려가 보십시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계속요 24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가인의 아들 에녹이 있었고 오늘 본문에 이 아담의 후손으로서의 에녹이 나와요. 어제 본문에서도 우리가 잠깐 비교했죠. 어떻습니까? 에녹은 자신의 두려움을 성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해결하려 했죠. 하지만 오늘 5장에 나오는 에녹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성으로 삼아 하나님과 동행한 그런 놀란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죠? 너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갈래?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라멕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본문 28절입니다. 라멕은 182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노아, 안위하다, 안식이라는 뜻인데요. 자, 라멕, 어제 본문에 나왔던 4장에 나왔던 라멕은 칼의 노래를 불렀잖아요. 자신의 욕망 가운데 일부 다쳐 두 아내를 거느렸고 더 나아가 자신의 상처받은 것을 해결하고자 사람을 죽였다라고 떳떳하게 자랑하고 있어요. 이건 자랑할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을 자랑하기까지 완전히 어그러졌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5장에 나오는 라멕은 완전히 달라요. 인생의 어려움들과 또한 고된 삶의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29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저주받은 땅, 그리고 그 가운데서 노동을 통하여 삶을 살아가지만 너무나도 힘겹고 어려운 삶의 이란 이야기, 이 모든 것이 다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라는 철저한 자기 인식, 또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함, 그런 인식을 라멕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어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러한 죄악된 결과로 인하여서 피폐해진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 진정한 위로, 진정한 안식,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간절함이 지금 이 라멕의 마음 가운데는 있었다. 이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담의 계보, 하나님의 형상의 이야기가 이어져야 되는데요. 깨져버렸죠. 자기의 모양, 자기의 형상으로 아담의 계보 역시 이어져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기의 모양, 자기의 형상 가운데서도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자 하는 몸부림의 이야기가 아담의 계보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에녹, 하나님과 동행했죠. 어떻게 해요? 라멕, 이 땅의 저주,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그 죄의 결과 저주의 문제, 이것에 대한 진정한 안식, 안위, 위로받음은 어디냐? 다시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분명한 사실을 인식하며 아버지 앞에 서고자 하는 이러한 몸부림의 이야기가 있었다. 바라기는 오늘 금요일 한날을 우리가 시작을 하면서 아버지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제2, 제3의 에녹과 라멕이 되어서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함께 섭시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주께서 이뤄 나가심을 오늘 금요일 한날 맛보아 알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놀라운 생명의 이야기를 우리는 마음껏 누리며 가야 합니다. 하나님, 그 믿음의 이야기, 그 은혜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써내려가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이끌어 나가시는 주님의 능력, 주님의 그러한 위로하심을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게 되는 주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요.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